오늘은 한림예고 첫 등교.
제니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제니입니다.
오늘은 한림예고 첫 등교. 너무 설레고 되게 그 새학기 느낌을 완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저번 영상에서 찍었던 새학기 가방 싸기도 다 해놔서 미리 너무 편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부가적으로 실내화를 더 넣어놨고, 이거 여기 패딩 입고 이거 입을 거고, 이렇게 교통카드 지갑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진짜 고딩이에요, 고딩. 고딩이 된 기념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첫 등교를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밌는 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빨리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합시다.
아루 go go go.
제니 유튜브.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제가 학교 가려면은 버스랑 지하철을 타고 다녀야 돼서 버스랑 지하철을 타고 가봅시다.
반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저희 반은 3층이라서
어디 갔지? 쉬는 시간. 고등학생이 된 기분이에요.
실기 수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제니 유튜브.
뭐야? 이번 시간 끝나면 점심시간이에요.
저 이런 거 안녕. 12시 51분. 원래 40분 가는데 급식이 지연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먹었어요.
제니 유튜브. 제니 유튜브.
이제 하교할 준비를 해야 돼요.
제니 유튜브.
네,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정상 수업을 하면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이나 간단하게 학교 소개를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앞으로 학교 생활 너무 기대가 되고 다음 시간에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제니 유튜브 최근 영상이랑 추천 영상도 보고 가야죠. 고고고.